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우 이준기입니다. 아, 이특 씨도 안녕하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형님 잘 지내시죠?
<laughs> 네, 잘 지냈어요? 어, 일단 에이에이에이 오랜만에 참석하게 됐는데 이렇게 또 영광스러운 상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아시아 셀러브리티상이 사실 올해 제가 문화교류에 정말 이바지하기가 참 어려울 정도로 어, 좀 안타까운 점이 많았어요. 사실 왜냐하면 코로나십구로 많은 전 세계 팬분들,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계시고 힘들어하시는데 어, 조금이나마 제 작품으로 힘을 얻으셨을지 예, 생각해 봅니다. 어, 하루빨리 나아져서 어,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 교류하고 어, 한국을 포함한 세계 각국의 분들과 문화 교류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각국에서 저를 응원해 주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덕분에 올해 작품 잘 마칠 수 있었고요. 어, 참 뜻깊은 한 해이자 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걱정되는 한 해입니다. 어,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어, 다시 만난 그날까지 예, 건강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I just wanna say thank you, all of you, and none of this would be possible without you guys. Uh, stay safe and take care of yourself, for your family, for your friend, for us. Thank you so much. Love you all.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저 이준기 씨, 저도 팬이고 지금 많은 방송을 팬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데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의 활동 계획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혹시 새로운 작품으로 팬 여러분들 찾아뵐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 일단은 작품 빨리 선정을 해야겠죠. 예, 선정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에도 쉬지 않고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어, 선물 드리고 싶고, 사실 뭐 배우로서 할 수 있는 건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위로와 또 어떤 행복감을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어, 의미 있는 작품, 좋은 작품 선택해서 멋진 연기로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실하게 진정성 있는 자세로 보답할 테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준기 씨. 네, 수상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네, 다시 인사드립니다. 상당히 영광스럽습니다. 배우 이준기입니다. 어... <laughs> 네, 오늘 그 이렇게 같이 상을 받게 될지 몰랐는데 서예지 씨 잘 지내셨죠?
네, 아 보고 싶었어요.
어, 전 사이코지만 괜찮아 너무 열혈 팬으로서 고문영의 완전 팬입니다. 네.
아, 네, 저도 악의 꽃에 우리 너무 팬입니다.
네. <laughs>
<laughs>
어, 다시 만나게 돼서 한번 같이 걸어봤는데 예, 저희 둘이 연기한 건 아니고요. 예, 우리 멋진 김수현 씨와 함께 오늘 서서 상당히 부럽게 봤는데 한번 같이 입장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어, 악의 꽃 상당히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서 어, 정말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고 어, 특히 우리 김철 감독님, 유정희 작가님, 음, 그리고 이하 제작진 여러분들, 또 유상원 씨피님, 그리고 우리 정말 멋진 배우들 문채원 씨, 김지훈 씨, 장희진 씨, 그리고 서현우 씨를 비롯한 동료, 선후배 연기자분들의 어, 호흡이 없었다면, 그런 앙상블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어, 제가 좋은 연기를 보여드릴 수 없었을 겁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봄에 시작해서 가을까지 추울 때부터 다시 추워질 때까지 열심히 고생하신 우리 스태프분들, 올해 코로나십구로 마스크 계속 착용하시면서 너무 힘들게 수고를 하셨는데 우리 스태프분들과 악의 꽃 관련된 모든 분들께 이 상의 영광을 돌리고 싶고요. 어, 끝까지 응원을 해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악의 꽃 의미가 어, 악의가 가득한 곳에도 꽃은 피어난다는데, 지금 팬데믹으로 모든 세계 각국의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는데 곧 꽃이 피는 날이 올 겁니다. 그런 의미를 부여하고 싶고 건강하게 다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